유튜브 시작한 거야?
어, 해볼까?
어.
그냥, 그냥 한번 올려볼까?
응.
응.
또리.
어, 야, 잘 어울려.
오, 오, 예뻐. 오, 너 지금 옷이랑 잘 어울려.
어.
정말?
팔아도 되겠다.
그러니까 팔아도 되겠다.
여기 보세요.
근데 노동력이 너무 많이 들어.
비싸게 팔아. 400만 원에 팔아.
그러니까 진짜 한 땀 한 땀. 그니까. 겨울방학 내내 또
와,
너무, 너무, 이거 봐. 너무 일정하게 떴어. 어떻게 그러네?
어떻게 했지?
진짜 잘 떴다. 대단해.
대단해? 얼굴 안 나와. 어, 나온다.
유튜브 하는 거야, 지금?
응.
수발조이?
너무, 너무 효진초이 같아.
초이수발? 아, 그러네.
어. 왜 그게 뭔데?
아이키 친구.
수발.
나
더워. 너 문제가 있다.
덥다고? 몸이 문제가 있는 거야.
가자.
귀엽다, 이거.
야, 조심해! 왜 저러지?
그만 보고 싶다. 진짜 떨려.
야, 떨려. 야, 예약, 완전 100% 예약제 이런 거 아니야?
어떡해.
의외로 막. 뒷모습만 보면 진짜 멋쟁이 커플 같잖아. <laughs> 일로 와. 가자.
우와, 수저로 여기 있어, 뭐.
소금집 가볼까?
귀여워.
아, 몰라. 나 지금 너무 마음이 심란하고
주식이 참 안타깝네.
아, 뭐야, 얘 빠진 애들 다 드라마잖아.
찝찝하고.
그 뭐냐, 이도현은 호텔 델루나. 그거랑 그 정해인은 그거 밥잘 사 그거 있잖아.
아, 당신이 잠든 사이에.
아, 뭐, 아, 나 진짜 몰라, 나도.
뭔데 그게? 처음 들어 태어나서.
당신이 잠든 사이에 뭐야?
수지 나온 거, 수지랑 이종석 나온 거.
수지랑 이종석이 나.
나는 왜 남의 남자만 좋아해?
주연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나 진짜 어떡해. 왜 그런 거야, 진짜 나.
뭐 말해 여기다가 영상 편지.
아니, 아, 진짜.
무슨 얘기를 해도 잠깐 잠깐 즐겁다가 지금 계속 우울해.
선호는
어. 야 추워.
너 오늘 진짜 왜 이렇게 춥게 입고 왔어? 앵겨 그러면 그냥.
네. 아 승질나. 아 아직도 좀 꺼져 그냥. 꼴도 꼴도 보기 싫으니까 빨리 꺼져.
안 먹어서 그래. 내가 해줄까?
아니야 이거.
오늘 일어서기 6시간 했어.
일어서기가 뭐야?
그, 야, 이런 것도 기록해줘.
별게 다 있네.
왜냐면 내가 집에서 서 있거든. <laughs> 안 앉아있고 서 있거든.
뭐야? 왜 이래?
오자마자?
뭐야?
아예 혀안 바르고 왔어 아예.
나도 안 발랐는데.
아니 열어봐.
야, 이걸 주문 제작을 한 거야?
누가 입고 다니래? 어 이게 딱 보여 주문 제작이?
가방이야?
아, 그럼 수발이라고 써있는데 주문
앞치마야?
아 안 보여서.
제작.
야, 봐봐 수발 어디 있는데?
앞치마야.
야 수발 한 번만.
야, 센스, 진, 센스 진짜 쩐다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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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아 이걸 주문 제작 갔다 그런 거야? 아. 아니 무슨 무늬도 있대. 아니 그러면서 이걸 왜 샀냐면 막 이렇게 썰을 푸는 거야 얘가. 그러면서 너 인스타 스토리를 보니까 너가 막 웬 거지 같은 앞치마 하고 있다고 이거 당.
그거 내 최애야.
교수님이 뭐라고 하려나?
아니?
뭔데 너한테 뭐라 그래? 성인인데.
이거 몇 도야?
이거?
아니 나 다음 주 할 일 아무것도 없어.
야 이거 뭐야? 먹어봐. 아, 싫어, 싫어, 싫어.
먹어봐.
싫어, 싫어, 싫어.
닭껍질이야, 닭껍질.
똥이야? 닭껍질 아니, 아니 닭껍질 아닌 것 같은데?
닭꼬치.
아니 화요일부터는 괜찮은데 월요일까지가 내가 너무 바빠.
야 또 옷 또 그냥 옷.
옷도, 옷도.
어떠사.
옷도
아니 그냥 손을 그냥 손을 누가 어, 누가 손을 좀 해봐. 난, 난 말고.
이걸로 그냥 눌러 벽에 대고. 그냥 하나 새로 달라 할까? 많이 시켰는데?
아 진짜 여기 손만. 아 여기 안 빨간 거면 이제 아직 괜찮아. 아니 할만한 정도 이제. 이제 이제 좀 술 먹었다 이 정도.
야, 너는 근데 진짜 술 많이 먹지 마라. 그거 진짜 안 받는다는 소리야.
아니 내가 다른 사람이 아 그래? 오케이.
몸에 안 좋아.
맛있지? 인정?
아 나 100% 불러 이제.
둘이
둘이 키스를 해야 끝날 것 같지?
아니 이게 이제 이제 아니 이제 이제
둘이 한 번만 키스해줄래?
야.
그거잖아. 아니 이게 그거야. 이게 이게 뭐냐면 오수.
근데 확실히 인정하고 나니까 마음 편해.
운전 오수. 운전 오수.
기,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내가 운전을 못한다고 해서
주거료도 운전은 오수다. 어. 아니 근데 어떻게 오수까지 하냐?
그러니까 막 막
아니 근데 옷은 진짜 야 근데 심하다 오수는.
아니 나는 진짜 거기서 가르쳐준 대로 해. 그러니까 사이드 미러 조용히 해 조용히. 해. 사이드 미러가 어디에 걸치면은 이걸 얼마큼 돌려라. 그대로 실행을 해. 근데 안 돼. 조용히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진짜 조용히 해 진짜로 진짜. 그럼 내가 어쩔 수가 없잖아. 난 배운 대로 하는데 안 되는 거니까 뭐가 내가 보완을 할 게 없잖아. 나보고 어떡하라고.
어떡하라고 나빠고.
그러니까 알려줘 거기서.
언니 어디야? 진짜 하나도 안 들려. 미안. 적금 해놨냐고? 어 그리고 언니 그 건조하잖아 약간 그거 싹 잡아주지. 그거
무드 지려.
킹, 킹덤밖에 생각이 안 나.
킹덤 컴?
덕수궁.
잘 나와?
어.
브이로그 찍게? 아, 맞아. 너 뭐 조회수 천 명 나온다고 하지 않았어?
이거 이렇게 숙여서 가는 게 맞아?
웃기다.
이제 더 이상 그만 알고 싶어. 나 배고파.
자기가 제일 재밌는 척 해놓고.
그러니까 내 말이. 아니야.
언니가 너무 지금 흥미를 돋궈놨어.
너 때문이야. 아니 재밌긴 한데 이게. 어 이거 쇠가 쇠붙이가 다 녹슬었어.
어쩌라고.
멋지지?
그닥.
아씨. 내가 오늘 아파서 참는 줄 알아.
다행.
와.
아니, 이게 안 나와.
다 머리밖에 안 보여. 막 다리가 하나도.
그니까. 귀여워.
근데 여기 홈이 있는데 너무 시끄러워.
그러게, 언니 말이 하나도 안 들려.
안 들려?
어. 우와, 진짜 멋있어.
아 나는 왜? 약간 프랑스 온 것 같아. 파리 있는.
나 안 가봐서 모르겠다.